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주연 대표입니다. 네, 오늘 우리 시장 추석 연휴를 앞두고 변동성을 확대하면서 양시장 모두 급락 마감을 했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장중에 1385원을 또 돌파하면서 요동쳤고요. 외국인이나 기관의 동반 매도에 대부분의 종목들이 하락을 했죠. 이제 내일은 선물 옵션 만기일이기도 하고 파월 연설도 있고 유럽의 통화정책 회의도 있죠. 이런 다양한 이벤트들을 앞두고 불확실성 속에 힘없이 마감을 한 모습입니다. 폐배터리, 애플페이 같은 강세를 보인 테마는 있지만 시장의 하락을 따라가지는 못하고요. 하지만 이런 불안한 시장에서도 어떻게 어떤 종목으로 접근하느냐에 따라서 누군가에게는 위기가 될 수도 있고 또 반대로 누군가에게는 기회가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종목은요. 바로 위기의 시장을 기회로 바꿀 수 있는 노아의 방주 같은 종목이다라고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꾸준히 매집해 나가는 관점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제노레이라는 종목입니다. 일단 제노레이는 일반 병원에서 사용되는 메디컬 엑스레이 그리고 치과에서 사용되는 dental 엑스레이를 판매하는 기업이고요. 국내 의료기기 기업 중에서는 유일하게 우리 시장에서 굉장히 좋아하는 단어죠. 유일하게 메디컬 사업하고 dental 사업을 동시에 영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출 비중이 75%로 수출에 많이 집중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요. 왜 수출에 집중을 하는 게 더 긍정적이냐라고 한다면은 우리나라 국민은 일단 5천만 명이에요. 근데 전 세계 인구수는 80억 명을 향해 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더 많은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매출의 파이가 높아질 수 있다라는 점에서 상당히 긍정적으로 보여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나 일본, 유럽의 총 3개의 해외 판매 법인을 현재 운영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매출처를 확대해 나가는 중입니다. 주요 사업 부문을 조금 살펴보시면은 메디칼 사업이 이제 46.6%로 매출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고요. Dental 같은 경우에는 39.7%의 비중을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메디칼 사업을 보면은 CARM 그리고 mammography 이렇게 두 가지가 나눠져 있는데 CARM 엑스레이 같은 경우에는 환자의 통증 부위를 이제 실시간으로 투시할 수 있는 장비고요. 특히 정형외과나 아니면 신경외과에서 뼈나 관절, 혈관, 신경 같은 애들을 동영상으로 촬영을 해서 환자의 수술 부위를 보다 선명하게 관찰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노레이의 이제 캐시 카우 역할을 수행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국내 1위 브랜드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 CARM 부문에서는요. 그래서 국내에서 70%의 점유율을 차지를 하고 있고 70개국에 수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mammography는 유방암 인데요. Mammography 진단 장치는 이제 여성의 유방암을 또 발견을 하고 진단하는 데 쓰이고 있고요. 엑스레이 진단 장치 중에 가장 고가의 제품입니다. 그리고 그만큼 마진율이 상당히 좋다는 게 장점이죠. 그리고 dental 사업으로 또 넘어가면은 이제 CT 그리고 여기 펜이라고 돼 있는데 CT 같은 경우에는 환자의 구강 안에 있는 구조를 이제 투시할 수 있게 하는 제품이고요. 주로 치과에서 뭐 임플란트 수술 같은 거를 위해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dental 사업은 이제 인구 고령화나 임플란트 시장에서 사용되는 3D 의료기기 장치 보급이 현재 확대가 되고 있어서 향후 시장의 규모가 굉장히 확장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는 그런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여기 팬이라고 돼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환자의 두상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제 360도 회전해서 이따가 이제 사진도 같이 볼 거예요. 그래서 악궁, 치열궁이죠. 치열궁의 이미지를 2차원 평면 이미지로 디지털화 시켜주는 치과 영상 장비예요. 주로 치과 교정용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다 알겠는데 이 의료기기 산업이 왜 전망이 있고 지금같이 경기 침체라는 이슈가 부각되는 상황에서 굳이 추천을 드리느냐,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느냐라고 하는 거는 이제 앞으로의 성장성 뿐만이 아니고 그리고 경기 사이클에 영향받지 않는 굉장히 경기 방어적인 성격을 띠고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경기 침체를 유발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물가가 너무 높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물가를 먼저 잡겠다라는 게 연준의 입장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 침체라는 이슈가 시장에서는 계속 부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경기 둔화 시그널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고요. 경기가 둔화하고 침체되면은 쉽게 말해서 사람들이 돈이 없고 허리띠를 졸라 매야 되는 상황이 되면은 1차적으로 어떤 대책을 세우느냐, 사람들은 소비를 줄입니다. 쇼핑을 덜하고 이사를 안 하고요. 차를 안 바꿉니다. 경기도 어려운데 자동차 뭐 좀 더 타야지, 뭐 살던 집 좀 더 살아야지, 이렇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런 경기 사이클에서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섹터가 있어요. 바로 이 음식 그리고 의료 분야인 거죠. 경기가 어떻든 안 먹고 살 수는 없고요. 경기가 안 좋다고 아픈데 병원을 안 갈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의료기기 산업이 경기 방어적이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래서 보시게 되면은 보시다시피 글로벌 의료기기 시장 규모는 더욱더 증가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인구 고령화나 뭐 디지털 헬스케어 사업 고도화로 인해서 의료기기의 수요는 점차 증가하고 있고요. 그래서 2026년 예상 시장 규모는 이제 연평균 7.6% 성장이 전망이 되는 상황입니다. 국내 의료기기도 마찬가지죠. 국내 의료기기 시장 규모는 더욱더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할 건데요. 10.2%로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국내 의료기기 시장 같은 경우에는 2020년에 잠시 주춤한 거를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코로나19로 인해서 이제 의료기기 생산이 감소가 됐었고요. 투자가 부진했었고 경기 침체에 좀 기인을 했습니다. 하지만 앞으로는 선진국 시장이 회복이 되고 있고 또 체외 진단 그리고 임플란트 수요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시장 규모가 점차 확대될 걸로 점쳐지고 있는 그런 추세인 거죠.
그리고 CARM이라는 메디칼 분야에 아까 같이 봤던 CARM 시장은요. 일단은 인구 고령화, 그리고 만성 질환 환자, 그리고 수출 횟수 증가 등의 이유로 수요가 점차 높아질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CARM 진단 영상기기는 또 고정형하고 또 이동형으로 나뉘는데 이 이동형 CARM은 고정형 CARM 대비해서 이제 설치 공간이 작고 움직이기가 편리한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공간이나 비용 이런 것들을 또 절약할 수 있을 뿐더러 저선량으로 고화질의 이미지를 구현할 수 있기 때문에 고정형보다 이 이동형이 수요가 더 많다라는 거. 그리고 제노레이는 국내 이 CARM <laughs> 시장에서 약 70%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CARM 시장 규모가 연 4.3% 이상 27년까지 4.3% 상승한다라는 거는 제노레이의 매출에 제노레이의 또 캐시 카우 역할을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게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국내 경쟁사 현황을 보시면 DK메디칼, 비멤스에 비해서 제노레이가 상당히 점유를 많이 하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mammography, 이제 유방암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mammography 글로벌 시장 규모도 보시다시피 계속해서 상승을 할 전망입니다. 일단은 유방암 진단장치 시장은요, 일단 유방암 환자가 증가하고 있고 또 기술 발전이 이뤄지고 있고 또 유방암 검진 캠페인이 이제 선진국 위주로 투자가 지금 계속 이뤄지고 있어요. 그래서 그럼에 따라서 수요가 증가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엑스레이 진단장치 중에 가장 고가고 마진율이 좀 잘 남는 그런 특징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글로벌 그리고 국내 치과 진단 시스템 시장 규모는요. 일단 성장 요인으로는 좀 보시면 코로나19 완화로 인한 치과 산업 회복, 그리고 디지털 전환, 그리고 이제 임플란트 교정장치 수요 증가가 있을 수 있겠습니다. 이제 최근 정부에서 국민건강보험으로 지원받을 수 있는 치아 임플란트 개수를 현행은 2개였는데 이제 4개로 확대하는 방안을 추진을 해요. 그래서 시장 규모는 더욱더 확대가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치과 진단 시스템에서 국내 경쟁업체는 바텍이나 레이 같은 기업들이 있는데요. 다만 다른 기업 대비 이 제노레이 같은 경우에 굉장히 저평가돼 있고 그리고 영업이익률이 20%가 넘어가서 타 기업들 대비 굉장히 높은 편이다라는 거, 경쟁력이 있다라는 거죠. 투자 포인트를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일단은 3개 정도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첫 번째로는 다각화된 매출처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아까 처음에 첫 페이지에서 보셨다시피 유럽, 북미, 아시아, 중남미 이렇게 해외 수출 비중이 75%가 넘어서 상당히 해외 수출 비중이 높은 편이고 다각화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이 메디칼 사업 부문 측면에서 이 브라질이라던가 중남미에서는 정부의 입찰 획득이 예정이 돼 있어요. 그리고 특히나 아시아는 일본, 이 일본의 GC 코퍼레이션이라는 기업이 있습니다. 네, 일본의 치과, 글로벌 치과 종합 기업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기업과의 파트너십을 맺었고요. 이 굳건한 사업 협력 관계를 구축을 했기 때문에 앞으로도 좀 긍정적으로 좀 전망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다변화된 사업 포트폴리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이 회사의 제노레이의 제품은 여러분도 보셨다시피 뭐 치과, 정형외과, 그리고 신경외과, 산부인과까지 판매처가 상당히 다양하기 때문에 이 포트폴리오 자체도 다각화돼 있어서 상당히 다채롭게 매출을 낼 수 있을 만한 상황인 거고요. 세 번째로는 발전하는 중국의 의료 서비스 시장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중국은 경제 발전과 더불어 가지고 인당 가처분 소득이 지금 증가하고 있고요. 그리고 고령화에 따라서 치아 건강에 대한 국민 관심도가 지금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래서 치과 의료 서비스 시장이 계속해서 확장이 되고 있고요. 치과 영상장치부터 3D 소프트웨어 기술을 이 제노레이 같은 경우에는 자체적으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매출 성장을 할 수 있는 기회로 삼을 수가 있겠죠. 중국 시장도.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마지막으로 보면 가장 중요한 차트가 있습니다. 일단은 제노레이는 보시다시피 2018년도에 상장을 한 신규 상장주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이때 코로나 때 고점을 찍은 이후로 21년부터 거의 2년간 박스권을 유지를 해왔습니다. 여기 안에. 그리고 6월 달, 최근이죠. 이번 연도 6월 달에 급락장이 오면서 박스권을 이탈을 했고요. 그리고 하지만 그 어느 때보다 사실 실적은 증가해 있고 앞으로도 이전에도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앞으로도 계속해서 실적은 증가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부담스러운 자리도 아니죠. 그리고 박스권 상단까지만 해도 사실 상단까지 상승을 한다고 해도요. 굉장히 꽤나 큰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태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려운 시장에서 뭐 경기 침체, 경기 사이클에 영향받지 않고 꾸준히 매출이 증가할 기업 종목이고요. 그리고 차트 자체도 부담스럽지 않은 자리이기 때문에 사실 마음 편하게 꾸준히 매집을 하는 방식으로 접근하시면 좋을 만한 그런 기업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 잘 참고해 보셔서 수익 잘 내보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